안녕하세요. 109의 조대표입니다. 자, 저는 지금 반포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. 풍광도 너무 이쁜데 이쪽 지날 때면 되면 되게 여유로운 생각이 드는 view기도 합니다. 보통 분수쇼 할 때 보면 여름에 진짜 너무 이쁘거든요, 야간에. 저는 지금 한 18km, 20km 정도의 속도로 지금 천천히 유유자적 가고 있고요. 이렇게 보면 얼마 안 빨라 보이는데 앞만 보는 영상 보면 진짜 빨라 보인다는 사실, 적정 속도를 잘 지키고 가고 있는 조 대표입니다. 아, 너무 이뻐. 아무리 봐도 진짜 하늘이 다한 것 같아. 지금 비가 오고 나서 갠 날씨라서 하늘이 더 청명하고 더 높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원래 되게 뿌연 하늘인데 엄청 하늘이 맑은 터라 이날 라이딩하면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저는 지금 파란 하늘 길 끝을 쫓아 청담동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오랜만에 엑스라이더 대표님과 저녁 식사도 좀 하고 기획회의까지 좀 할 일이 좀 있어서 가게 되었습니다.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지금 눈을 뜨고 있습니다. 졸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카메라 봤는데 보이시죠? 작은 눈으로 바람을 <laughs> 맞아가면서 지나간다고 지금 너무 눈이 아픈데, 지나가실 때는 꼭 선글라스 하나씩 끼고 다니시기 바랄게요. 그러면 바람도 확실히 피할 수 있고 눈에 뭐 튀어서 들어가는 경우들도 없어서 꼭 추천드립니다. 가끔 이렇게 엑스라이더 타고 다닐 때 페달질을 하거든요. 페달질을 하면 보통 15에서 16 정도까지 페달링이 돼요. 되는데 약간 자세가 쩍벌 라이딩이 된다는 사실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열심히 모아서 하다 보면 안쪽 허벅지가 살살 살살 쓸린다는 사실도 타보시는 분들은 꼭 아실 겁니다. 저 이거 인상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울고 있는 거 아닙니다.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확실히 헌츠맨 타이어를 끼고 나니까 펑크 나는 확률들이 사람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게 좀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고, 요즘에 엑스라이더 제품들 보면 유저분들이 원체 잘 꾸미시다 보니까 기존 파츠들도 있지만 새로 만들어서 다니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래서 많이 소통들 하시면서 나만의 색깔, 나만의 느낌대로 제품을 만들어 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.
같은데? 괜히 그거 사고 나서 타노스만 하는 건 솔직히 의미 없고 다른 데 상품은 더 주잖아. 타노스 가격 맞춰.
자, 갤러리아를 지나 청담동 골목 안으로 들어가는데요. 확실히 들어가다 보니까 어우, 눈이 맑아집니다. 이놈의 전화가 왜 자꾸 울리는지, 전화 좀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스톱. 전화를 받았으니 얼른 가봐야죠. 가봐야지. 어우씨, 약속 시간 다 됐네. 그래도 한강길로 오면 차가 막히지가 않아요. 마포에서 청담동까지 한 40분이면 오거든요. 차로 오게 되면 1시간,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확실히 자전거 타고 자전거길로 오면 시간이 단축된다는 사실. 요즘 차 댈 데도 없고 차도 막히고 한데 그래도 요즘 자전거 타기가 진짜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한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곧 엑스라이더에 도착하는데요. 오랜만에 또 대표님 뵙고 이런저런 담소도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엑스라이더? 오, 앞에 바꿨네? 오, 이쁘다. 오, 느낌 괜찮네. 자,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